아, 형님. 어제 그 테레비 봤쇼? 대단하대. 응? 연어가 나오더라고. 연어 알죠? 이 연어란 놈이 나중에 이 고향 찾아서 민물로 돌아오잖아요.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. 근데 이 연어가 말이요, 어릴 때 이 손가락 세 마디만한 사이즈로 고향을 떠나서 바다로 가요. 왜냐? 먹고 살라고. 근데 그런 연어가 고향으로 다시 돌아오는 게 얼마나 되겠슈? 맞춰봐. 뭐야? 10%? 5%? 1%! 딱 1%만 돌아온다는 거예요. 그것도 요새는 더 힘들지. 왜냐? 주변 환경이 많이 바뀌었으니까. 그냥 아파트를 갖다 세우고 그냥 강에다 보를 설치하고 연병을 떨어가지고 그거를 그냥 힘들게 뛰어넘어오면은 고만 때 붙잡혀서 대갈박이 깨지고 창사구가 터지고 껍데기가 벗겨져도 그래도 그냥 기를 쓰고 올라온다는 거예요. 왜냐? 그래야 또 씨를 뿌리니까. 대단하죠. 나는 말이요, 앞으로 연어를 안 먹을 거예요. 나 눈물이 나서 못 먹었어. 몰라. 아, 요새 그냥 갱년기인게 봐요. 우리 이 시점에서 위대한 연어를 위해서 거국적으로 박수 한번 칩시다. 에이그, 박수 치면 어디 손바닥이 갈라져요? 아이 몰라, 저거 밥이나 먹으러 가요 얼른.